대산공단 입주기업들에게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요구하고 있는 서산시가 압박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민들도 함께 나서 기업들이 지역에 어떻게 공헌할지 연말까지 구체적으로 밝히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상환 기자입니다.
공단이 들어선 이후 삼십 년 가까이 환경 피해를 입고 있는 대산 지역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역 인재 선발 할당 요구부터 미세먼지 냄새 피해, 국가공단 지정 노력까지 그동안 참아왔던 불만과 요구사항들이 쏟아졌습니다. 주민들은 최근 서산시가 대산공단 기업들의 요구한 지역사회 공헌활동 요구가 오히려 늦었다면서도 같은 목소리로 힘을 모았습니다.
우리는 대산공단 기업의 통큰 사회공헌 활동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대산공단은 이 년 전 미국 나사가 세계에서 미세먼지 오염이 가장 심각한 곳 가운데 하나로 지목할 만큼 환경 문제가 대두됐고 주민들은 오히려 감각이 둔해질 정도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냄새라든가 미세먼지라든가 이 소음 이런 게 사실 저희들이 느끼는 건 심각해요. 하도 우리들은 여기서 사서 명, 면역력이 돼가지고 그거를 느, 느끼지 못할 때도 상당히 심각한 게 많아요.
서산시는 일주일 전 기업들의 전향적인 자세를 요구한 데 이어 이번에는 주민들과 뜻을 합쳐 구체적인 지역사회 공헌활동 내용과 규모를 밝히라고 압박했습니다.
이 대산 지역을 포함한 시민들의 이러한 바람이 대산 오사에서 진지한 고민을 통해서 연말 안으로 거기에 대한 화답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사십 조의 연매출과 수조 원의 이익이 발생하면서도 정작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는 해마다 고작 수억 원밖에 되돌리지 않는 대기업에 대한 지역 차원의 메시지가 어떻게 매듭지어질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